이십오 년 무명 박세욱이 감동의 우승을 차지한 보이스트롯이 엠비엔 역대 최고 시청률을 경신하며 종영했다. 이십육 일 시청률 조사기관 닐슨코리아에 따르면 지난 이십오 일 방송된 엠비엔 초대형 이백억 프로젝트 보이스트롯 결승전은 유료 방송 가구 기준 십일 점 사이 퍼센트, 십팔 점 이팔 퍼센트, 십육 점 팔육오 퍼센트의 시청률을 나타내며 엠비엔 시청률의 새 역사를 썼다. 이는 동시간대 최고 시청률이자 이날 방송된 모든 예능 방송 중 가장 높은 시청률, 또한 보이스트롯 자체 최고 시청률과 역대 엠비엔 방송 시청률까지 경신하며 유종의 미를 거뒀다. 이날 방송에서는 대망의 결승전이 펼쳐졌다. 장장 팔 개월간의 대장정을 마무리하는 결승전에 대한민국의 이목이 뜨겁게 집중됐다. 이날 결승전은 서바이벌 프로그램 사상 최초로 언택트 무관중 무대, 출연자 대기실, 전문평가단 사십 인까지 삼 원 중계로 진행됐다. 결승전은 탑텐 뽕끼마틴 홍경민, 랩트로트 창시자 슬리피, 청학동 천재 김다현, 서바이벌 최강자 조문근, 리틀싸이 황민우, 트로트 꽃미남 박세욱, 불사조 추대엽, 트로트 완판남 박상우, 꺾기 고수 박광현, 가요제 대상 출신 문희경의 경연으로 꾸며졌다. 결승전은 듀엣 미션 구백 점, 개인 미션 천팔백 점으로 총합 이천칠백 점 만점으로 채점, 최종 합산을 통해 티오피쓰리를 선정했다. 무엇보다 결승전에서는 탑텐을 지원 사격하기 위한 톱스타들이 총출동해 역사적인 컬래버레이션을 완성했다. 홍경민 차태현, 슬리피딘딘 김다현 더원, 조문근 진주, 황민우 김수찬, 박세욱 김용임, 추대엽 육중완, 박상우 테이, 박광현 오승근, 문희경 에일리의 듀엣 무대가 현장을 달궜다. 마치 연말 시상식을 보는 듯 한 자리에서 보기 힘든 스타들의 무대가 시청자들의 눈과 귀를 사로잡았다. 탑텐과 듀엣 파트너로 무대에 오른 스타들은 무대에 혼신의 힘을 쏟아냈다. 기립박수와 눈물, 환호가 교차한 장관이 펼쳐졌다. 여기에 레전드 심사위원 남진과 보이스트롯으로 인생 이막을 연 정동남, 김현민, 안희정, 달샤벳 출신 수빈, 최영인, 하리수의 축하 무대까지 더해져 결승전의 분위기를 한껏 끌어올렸다. 박빙의 대결 끝에 박세욱이 일 위에, 김다현이 이 위에, 조문근이 삼 위에 올랐다. 티오피쓰리 세 사람은 삼 차 미션 주제인 나의 가족에 대한 노래를 불렀다. 최후의 일 인을 가리기 위한 티오피쓰리 경연은 심사위원 점수 천 점, 전문가 평가단 점수 팔백 점으로 총점 천팔백 점 만점으로 진행됐다. 가장 먼저 무대에 오른 참가자는 박세욱이었다.
박세욱은 김용임의 오래오래 살아주세요를 부모님을 향한 마음을 담아 애절하게 불렀다. 이견 없이 완벽한 무대와 절절한 감정의 심사위원들마저 뜨거운 눈물을 쏟아냈다. 뒤이어 무대에 오른 조문근은 나훈아의 홍시를 열창했다. 행복한 가족의 기억을 듬뿍 담은 조문근의 시원시원한 열창이 뭉클한 감동을 선사했다. 레전드 진성은 점수를 드린다는 게 굉장히 부담스럽다. 노래로는 검증이 다 끝난 실력자들이라고 티오피쓰리의 완벽한 실력에 심사위원으로서 어려움을 토로하기도 했다. 마지막으로 김다현은 금잔디의 엄마의 노래를 선보였다. 특히 김다현은 노래 중간 오열의 모두를 놀라게 했다. 쏟아지는 눈물을 애써 참으며 힘겹게 노래를 마무리한 김다현은 무대가 끝나고도 벅차오르는 감정에 한동안 말을 잇지 못했다. 이에 현장에 있던 모두가 함께 울며 김다현을 응원했다. 이렇게 결승전 티오피쓰리의 무대까지 끝이 났다. 그 결과 삼 위는 조문근, 이 위는 김다현이었다. 최종 우승은 천칠백 점을 받은 박세욱이 차지했다. 보이스트롯은 대한민국 방송 사상 최초로 톱스타 팔십 명이 출연하는 서바이벌로 트로트 예능 신기원을 열었다. 이를 증명하듯 엠비엔 개국 이래 역대급 시청률 새 역사를 쓰며 불금을 장악했다. 일대 보이스트롯 우승자인 박세욱은 이십오 년차 무명 배우에서 보이스트롯으로 신예 트로트 스타로 등극했다. 박세욱은 최종 우승자로 호명되자 부모님이 정말 행복해하실 것 같다. 감격스럽다라며 오열의 안방을 눈물로 물들였다. 함께 응원하고 함께 울고 웃었던 시청자들에게도 가슴 뭉클해진 순간이었다. 이와 관련 보이스트롯 기획 연출을 책임진 박태호 제작본부장은 보이스트롯 덕에 행복하다는 말을 들을 때마다 출연진 제작진 모두 무한한 뿌듯함을 느꼈다고 종영소감을 전했다. 지금 모든 것들이 꿈꾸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 더 열심히 하라고 꿈을 지키라고 열심히 하라고 주신 상 같아요. 초심을 잃지 않고 좋은 일 많이 하면서 노래하겠습니다. 너무나 감사하고 영광입니다. 이십오 년차 무명배우 박세욱이 엠비엔 이백억 프로젝트 보이스트롯으로 인생 역전을 이룬 후 이같이 소감을 전했다. 기회를 절대 놓치고 싶지 않다던 간절한 바람대로 이십오일 방송된 보이스트롯 대망의 결승전에서 그는 최종 영예를 안았다. 티오피쓰리에 오른 김다현, 조문근과 또 한 번의 주제 미션을 펼친 끝에 일 위를 차지했다. 매 무대마다 각기 다른 색깔로 자신의 매력과 실력을 보여준 그는 보이스트롯을 통해 암울했던 긴 시간을 털고 진짜 음악 인생을 활짝 열어제쳤다. 우승을 예상하지 못했다. 이름이 호명되는 순간 주마등처럼 지난 시간들이 지나가더라며 눈물을 보인 그를 방송 후 전화로 만났다.
Q. 축하한다. 우승을 예상했나? 전혀 못했다. 이번에 보이스트롯에서 본선 라운드에 오를 사람 팔십 명을 뽑았는데 제가 팔십 번째 참가자였다. 칠십구 명을 뽑고 마지막 남은 한 명, 그러니까 팔십 번째가 저였다. 팔십 번째로 들어가서 일 등이 된 거다. 꿈 같다. 주마등처럼 모든 시간들이 지나가더라. 눈물이 흐를 것 같았는데 엠씨 김용만 형님께서 말을 걸어주셔서 다행히 적당히 울었다. Q. 일억 상금은 어디에 쓸 것인가? 아직 받은 건 아니지만 부모님 용돈도 드리고 학자금 대출이 남아있어 그걸 갚아야 할 것 같다. 또 안정적으로 음악 활동을 하는데 쓰고 싶다. Q. 듀엣 무대 파트너로 김용임 씨를 선택했는데 몇 년 전에 선생님 콘서트 스태프로 일한 인연이 있었고 그때 선배님 노래를 듣고 진짜 팬이 됐다. 듀엣 미션을 한다고 했을 때 선생님밖에 떠오르지 않았다. 말 그대로 저에겐 트롯 스승이자 교과서다. Q. 뮤지컬 배우 팝페라 그룹으로 활동했는데 트롯 오디션 보이스트롯에 참가하게 된 계기는 트롯을 준비했다. 엠비엔 라스트싱어 때 조엘라 누나가 도와달라고 해서 무대에 오른 적이 있다. 당시 제가 몸담고 있는 팝페라 그룹 트리니티와 함께 합창단 개념으로 날개란 무대를 꾸몄다. 그때 작가님들과 제작진이 보시고 저 친구 한번 데리고 와 봐 하셨단다. 그래서 오디션을 보게 됐다. Q. 트로트에 원래 관심이 많았나? 원래 좋아했고 즐겨 불렀다. 예전에 미스터 트롯에 나가려고 준비를 했는데 크루즈 공연을 가는 스케줄과 겹쳐 못 나가게 됐다. 육 개월간 매일 트로트 연습을 했다. 크루즈 공연에선 트로트도 자주 불렀다. Q. 가장 기억에 남는 무대는 삼 라운드 때 몸이 너무 아팠다. 고비였달까? 그때 부모님이 와 계셔서 힘을 낼 수 있었다. Q. 가장 기억에 남는 심사평은 제일 처음에 사람들에게 저를 인지시켜준 얘기가 아닐까 싶다. 진성 선생님의 진짜가 나타났다는 심사평이다. 남진 선생님이 꾸준히 노력하면 큰 가수가 될 것이라는 말씀도 마음속에 와닿았다. Q. 부모님 반응은 입이 귀에 걸리셔서 오늘도 행복해하시고 매일 행복해하신다. 효도하고 있구나 싶다. 고생했다 잘했다 하신다. Q. 음악인 집안이라고 들었다. 누나는 독일에서 오페라 가수로 활동 중이고 동생도 실용음악을 전공했다. 현재 독일에 있다. 부모님은 인쇄업과 어린이집 하는 평범한 분들이다. Q. 선우와 듀엣 무대도 화제였다. 일 라운드부터 같은 대기실을 쓰고 정말 친해졌다. 서로 위해주는 친한 누나 동생이 됐다. Q. 앞으로 활동 계획은 더 열심히 하라고 주신 상이다. 그런데 제게도 타이틀이란 게 생겨 좋다. 앞으로 더 좋은 음악하고 어려운 사람 열심히 돕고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그런 가수가 되고 싶다. 보이스트롯으로 인생 역전. 이십오 년 외길 인생 통했다. 천구백팔십칠 년생인 박세욱은 이남 일녀 중 장남으로 안양에서 태어났다. 독일에서 오페라 가수로 활동 중인 누나와 실용음악을 전공한 동생을 둔 음악인 집안이기도 하다. 초등학교 이 학년 때 뮤지컬 알라딘과 요술램프를 보고 배우의 꿈을 키운 그는 초등학교 사 학년 때부터 극단에서 연습생 생활을 시작했다. 중학생 때 연극 출세기로 첫 무대에 올랐고 고등학교 때부터 본격적인 노래 연습을 했다. 이천오 년 전국청소년대 중 예술경연대회 개인연기 부문 일 위를 차지하는 등 일찌감치 재능을 보이며 가능성을 보여줬다. 이후 단국대학교에 진학해 연극을 전공한 박세욱은 이천칠 년 연극 안 내놔, 못 내놔로 데뷔해 뮤지컬 십이 알 햄릿 프로젝트, 넌센스 잼보리 김종욱 찾기 더 초콜릿 카페 명동성당 마리아 마리아 등 무대에 섰다. 가수로는 지난 이천십육 년 시월 첫 싱글 어떡해요를 발표하고 정식으로 데뷔했다. 데뷔곡 어떡해요는 뮤지컬 카페 명동성당의 수록곡으로 뮤지컬 주연을 맡은 것을 계기로 정식 음원까지 발표하게 됐다. 김병수, 염동연과 함께 팝페라 그룹 트리니티 멤버로 활동 중이기도 한 그는 주로 행사와 공연을 다니며 활동해왔다. 올 삼월에는 싱글 앨범 리멤버를 발표했고 유튜브 채널 박세욱 세욱이 티비를 운영 중이기도 하다. 하지만 그는 이십 년이 넘는 활동에도 여전히 무명 배우 무명 가수에 불과했다. 부모님에게 용돈을 주지 못했다는 그의 고백처럼 이름 석자와 얼굴을 알리지 못했다. 진짜가 나타났다는 진성의 극찬처럼 보이스트롯을 통해 박세욱은 이십오 년 무명 생활을 청산하고 인생 음악, 진짜 음악 인생을 맞게 됐다. 이십오 년 무명 박세욱이.